중놈들이랑 놀아나는 더러운 년이네.
니십니까?
쌀을 갚지 못하는 백성들의 명부를 무이자 쌀 대출을 해주니
천천히 여유가 되면 갚으시게.
이보시오, 남의 땅에서 뭐 하는 짓이오?
차용증에 쓰인 대로 초부잣집의 소작농이 되거나 노비가 되었으며
지나가는 노승이온데 실례가 안 된다면 몇 가지 여쭤봐도 될런지요?
사사로운 정이 참 많으신 것 같소이다. 내 그 말 깊이 새겨두지요.
당장 내려! 멈춰라! 멈추라요! 멈추라! 내 죽어서도 네 형을 용서치 않겠다!